예, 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오늘 우리가 한 주간 동안 우리가 언약 성취의 말씀으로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영원토록 누려야 될 나라, 내가 지금 누릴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우리가 인생의 위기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24장에 보니까 14절에 보면은요, 그가 그랬어요. 바벨론 왕이, 느부갓네살 왕이 지금 쳐들어왔어요. 그래서 그가 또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 모든 지도자, 모든 용사, 모든 장인, 대장장이를 사로잡아가매 비천한 자 외에는 그 땅에 남은 자가 없었더라. 우리가 중요한 위기를 만나고 할 때 우리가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뭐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언약을 바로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제도 토요 핵심 훈련 때 그 말씀을 주셨어요. 정확한 언약을 잡아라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이 예배 때마다 정확한 언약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언약의 기도, 하나님과 통하는 정확한 언약을 붙잡는 시간에 하나님께서는 뜻을 돌이키신다고 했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다 멸하겠다. 모세가 뜻을 돌이키는 기도를 했다니까. 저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는 기도는 언약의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약의 말씀을 한 주간 동안 누리잖아요. 그러면 내 인생 속에, 내 가문 속에, 내 현장 속에 이 언약의 말씀이 흘러들어가고 현장의 영적 세계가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누려야 될 하나님 나라, 우리가 맨 먼저 이 세 절기의 축복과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예배드리면서 정확한 언약을 잡아야 된다 그랬어요. 한나가, 그죠?
틀린 언약 붙잡고 틀린 기도할 때는 응답이 없었어요. 아들 달라. 남에게 있는 아들, 하나님 원하시는 거 아들 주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 언약 전달할 유월절의 주인공 되신 그리스도 피언약을 전달할 나실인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 나실인의 정확한 언약을 붙잡을 때 하나님은 응답하신 줄로 믿습니다. 자, 여러분이 오늘 예배 시간에도 붙잡아야 될 정확한 언약이 뭐냐? 성경 최고의 응답의 단어가 있어요. 그 단어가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골로새서 2장 3절에는 그 안에는 모든 지혜, 지식, 보화가 감추어 있느니라 그러셨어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비밀이에요. 비밀은 뭐예요? 아는 사람만 아는 거예요. 골로새서 3장 11절에는 그리스도는 만유다 그랬어요. Christ is all이라 그랬어요. 그리스도가 모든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된다고 하셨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는 단어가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골로새서 1장 12, 15절에 그랬어요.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형상이 눈에 보이게 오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를 우리가 오늘도 붙잡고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는 오늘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오늘 국권사님 기도하셨잖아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그의 기이한 덕을 선전하기 위해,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기 위하여 우리를 선지자로 부르셨단 말이에요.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이 절대로 해결 못하는 삼저주 재앙을 해결하신 줄로 믿습니다. 지옥 권세, 사단의 권세, 개인에게 임한 오래된 재앙 저주를 완전히 해결하신 분이 그리스도예요. 어떻게 해요? 영원히 완전히 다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다 이루셨어요. 그래서 오늘 렘넌트 예배 때도 말씀했잖아요. 그리스도는 히브리서 13장 8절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그러셨어요. 우리에게 영원한 일을 하신 분, 과거에도 그리스도 일을 예언하시고 그림자만 붙잡아도 재앙저주가 끝났는데 이제는 영원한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말이에요. 영원한 왕으로, 영원한 제사장으로, 영원한 선지자로 우리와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함께 하셔요? 대제사장으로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대제사장. 히브리서 4장 14절에 이렇게 말씀했어요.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그냥 대제사장이 아니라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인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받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그랬어요. 오늘 우리가 뭘 붙잡고 뭘 우리가 믿어야 되느냐? 오늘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요, 히브리서 10장 12절에는 오직 그리스도는 양, 염소, 송아지 잡는 제사가 아니라 우리 죄를 위하여 영원한 제사를 드렸어요. 단 한 번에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께서는 보좌 우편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고 그리스도 일을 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잃어버렸던 말씀, 요시야가 회복했어요. 무엇을 잃어버렸는지 몰랐는데 요시야가 성경 읽다가 마음에 부딪혀진 거예요. 아, 오늘 우리 이사야서 55장 읽었잖아요. 근원적인 것 원인을 몰랐어요. 그런데 아, 우리가 왜 우상 숭배하고 왜 블레셋이 문제가 아니고 다른 나라가 문제가 아니구나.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자. 운동했어요. 오늘 이사야서 55장도 그러잖아요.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들아 와라. 너희는 와서 사 먹는데 <laughs> 뭐라고 하냐면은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사 먹으래요. <laughs> 이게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가치가 없는 게 아니고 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스도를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에요. 하나님 잃어버리면 모든 것을 잃어버렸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인간이 잃어버렸는데 하나님 만난 영원한 대제사장 또 선지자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 만날 수 있어요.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가 진리를 알 수 있어요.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생명 얻을 수 있다니까요. 이분이 우리에게 영원한 선지자가 되어주셨어요. 그리고 지금도 일하는 이 사단의 권세, 세상 나라 배후의 역사는 세상 신, 세상 임금, 이 마귀 권세를 박살내신 분이 바로 왕 되신 그리스도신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2장 14절에도 그가 죽으심으로 사망의 세력을 잡은 마귀를 없이 하신다고 하셨어요. 모든 이 흑암 세력 마귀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서만 무기력해지고 결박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그죠? 날마다 그리스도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5장 42절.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시니라. 예. 우리 지난번에도 그러죠. 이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잖아요. 예. 그리스도를 전하지만 저와 여러분은 날마다 그리스도와 동행하고 그리스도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예. 왜 그러느냐? 지금도 사탄은요, 창세기 3장 나중심, 네피림, 성공 중심으로 살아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가문 가정에 오래된 13, 16, 19장의 국가, 지역, 가문의 우상, 종교, 문화를 통해서 역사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개인에게 이 불신자 6가지 상태를 가져다 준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빠져나오는 축복, 날마다 우리가 이 삼저주 재앙을 꺾고 그리스도를 전하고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누려야 될 우리는 축복, 세 가지 나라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 나라가 아니라 세상 나라 배후에 있는 흑암 세력을 꺾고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시야 왕이, 그죠? 전무후무한 왕이었어요. 그런데 개혁이 당대에 그쳤단 말이에요. 다음 세대까지 이어지지를 못했어. 그래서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을 붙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또 잊어버린단 말이에요. 또 잊어버려요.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은 뭐냐? 이 언약을 붙잡고 회복할 자를 하나님 찾으신다 이 말이에요. 오늘 보세요. 두 번째, 하나님의 더 큰 계획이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24장 25장은 어떤 이야기냐면 요시야 왕 이후에 사후에 세워진 4명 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첫 번째로 어떤 왕이냐? 4명의 왕이 전부 다 누구냐면 요시야의 아들과 또 요시야의 손자란 말이에요. 첫 번째로 오늘 여호아하스라는 왕이 있어요. 요시야의 넷째 아들. 근데 몇 개월 집권했어요? 오늘 보면 3개월. 그리고 두 번째 여호야김을 새로 세웠어. 어디에서 세웠어요? 여호야김을 봐보세요. 여호야김 24장 봐보세요. 여호야김 왕이 될 때 나이가 18세라. 그가 예루살렘에서 석 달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느후스다요 예루살렘 엘나단의 딸이더라. 그죠? 여호야긴이 3개월. 그렇죠? 그러면서 여호야김을 새로 세워요. 여호야김은 몇 년을 다스려요? 여호야긴은 11년을 다스려요. 11년을. 그리고 여기 말씀 보세요. 12절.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그의 어머니와 신복과 지도자들과 내시들과 함께 바벨론에 나아가며 왕위 잡으니 때는 바벨론 왕 18째 해니라. 여호야김, 예, <laughs> 여호야김이 11년을 다스려요. 11년. 18절. 예. 이 무슨 이야기냐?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3차에 걸쳐서 침공을 당해요. 세 번 침공을 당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에 뭐라고 했느냐? 이사야 예레미야를 통해서 너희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약속해요. 그런데 이들이 누구를 의지해요? 애굽을 의지해. 나중에는 시드기야 왕은 어떻게 됐느냐?
자녀들이 눈앞에 보이는데 다 죽임당하고 두 눈을 뽑히고 포로로 끌려가요. 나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 포로로 끌어가겠다 그러면 포로로 끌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더 큰 계획이 있어요. 어떤 계획이 있느냐? 여호야김이 친애굽 정책을 펼쳤는데 이 강대국인 바빌론이 어떻게 해요? 애굽을 쳤어요. 그래서 갈대아 연합군을 느부갓네살 왕이 보내가지고 유다를 완전히 장악했어요. 근데 여호야김조차도 포로로 잡혀가서 죽게 됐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계획이 어디 있느냐? 후대를 잃어버린 것 같은데 어떻게 하느냐? 그 중에도 하나님은 이 남은 자를 남겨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이들이 어떤 자들이냐? 베드로전서 1장 1절에서 2절. 베드로전서 1장 1절 한번 찾아보실래요? 2절. 베드로는 흩어진 나그네, 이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한다 그랬어요. 예. 하나님은 계획이 뭐냐? 흩어진 나그네와 같은 남은 자를 하나님은 남겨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렘넌트예요. Remnant 단어가 뭐냐? 하나님은요, 포로로 잡혀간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들이 흩어진 자요 나그네지만은 하나님 보실 때는 그들이 남은 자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누구냐? 다니엘 세 친구들, 대표적인 사람들이에요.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뭐냐? 이 멸망의 흐름을 막을 수 있도록 이들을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12절에도 그러죠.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정복당하고 끝난 것 같지만 끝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아멘. 이사야서 6장 13절에 그러잖아.
배임을 당한 것 같고 끝난 것 같지만 남아있다 이 말이에요. 남아있다. 하나님의 계획은 남은 자들에게 관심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통해서 일하신단 말이에요. 흩어진 나라. 저와 여러분을 복음을 가진 자인 줄로 믿습니다. 남은 자들 통해서 하나님은 이 순례자의 여정을 걷게 하신단 말이에요. 어떻게 해요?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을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엘서에도 이렇게 말씀하죠. 요엘서 2장 28절에 이 남은 자를 통하여서 말세에 남녀 종에게 물 붓듯이 성령을 부으겠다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우리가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어디 지역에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 나라가요 우리 안에 임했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말씀하셨어요. 그들이 있는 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란 말이에요. 흩어져 가지고 바벨 왕에 있는 느부갓네살 왕 그 현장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는 현장으로 하나님이 보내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저 여러분 하나님의 더 큰 계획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뭘 따라가느냐? 말씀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말씀 따라가라 이 말이에요. 강단을 통하여 이번 주간에 하나님이 목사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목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잡으라 이 말이에요. 그것이 정확한 언약을 붙잡는 거예요. 하나님 언제든지 일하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계속 그러잖아요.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그러죠? 계속 이걸 이야기해요. 근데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죽이었던 사람이 바로 여호야긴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 여러분 정확한 언약 말씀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남녀종에게 물 붓듯이 성령을 약속하셔서 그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들이 흩어진 제자들이 다니엘 세 친구들이 어디 가서요? 바벨론 땅에 가가지고 그 축복을 누렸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생각할 때 이곳에서 예배 드릴까요? 저곳에 드릴까요? 이곳에 드려야지 하나님 성령이 역사하죠. 이렇게 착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흩어진 나그네와 같은 남은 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더 큰 일을 하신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그 언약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순례자다. 나는 정복자다. 복음으로 이 흑암 문화 정복하고 살리는 정복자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여기에 대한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예수님이 계속 하셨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 이야기하시고, 예수님이 맨 먼저 그리스도 비밀을 알게 하시고 난 다음에 사도행전 1장 3절에 그러죠. 하나님 나라의 일을 40일 동안 말씀하셨어요. 근데 제자의 관심 어디에 있어? 사도행전 <laughs> 1장 7절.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무슨 이야기요? 하나님 나라가 관심이 없는 거예요. 때와 시기는 아버지의 권한에 있다. 때와 시기는 아버지의 권한에 있으니 너희가 신경 쓸 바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까지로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래서 저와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 우리가 그 말씀하셨잖아요. 지나가면서 예수님이 하는 말도 중요한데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니까. 예수님 오시자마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천국이 임하였다. 마태복음 10장 7절에 말씀이죠. 그리고 마태복음 6장 33절에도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 마태복음 5장, 마태복음 13장에 천국 비유, 하나님 나라의 비유에 대해서 산상수훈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나라는 이런 게 하나님 나라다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서 사도행전 19장 8절에 가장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고 누린 인물이 바울이었어요. 바울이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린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뭐라고 했어요? 마태복음 12장 28절에서 29절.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느니라. 바울이 맨 먼저 누린 게 뭐냐? 하나님 나라 축복이라니까. 19장 8절에 하나님 나라의 비밀에 대해서 이야기했다. 2년간을 가르치셨어요. 하나님 나라의 비밀. 그래서 어떤 축복을 누렸어요? 사도행전 13장에 점술, 무속인 현장으로 들어갔어요. 그들을 치유했어요. 그게 하나님 나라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16장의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쳤다니까. 19장의 종교인의 현장을 고쳤어요. 그게 하나님 나라의 축복이에요. 그래서 저 여러분 이 땅의 영원한 나라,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응답받고 축복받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근본적으로 우리 안에 변화가 일어나요. 그것이 하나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후대에게 어려서부터 복음을 심어야 돼요. 복음을. 예. 그래서 문제 당하고 사건 당할 때 하나님 나라 축복 누리도록 우리가 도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위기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언약 백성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뭐하게 하시느냐? 하나님 나라 축복을 누리게 하셨다. 그래서 현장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 누릴 수 있는, 그렇죠? 7대 망대 기도로 7대 여정의 길을 가면서 7대 이정표를 남기시기 바랍니다. 바울의 여정이 그 여정의 길을 걸어갔다 이 말이에요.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의 축복. 결국에 선교의 문까지 열리는 안디옥교의 축복 누리고 사도행전 13, 16, 19장의 축복을 누렸다. 그게 하나님 나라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 여러분이 한 주간 동안 내가 지금 누릴 하나님 나라, 세상 나라, 우리가 눈에 보이는 세계 속에 살지 아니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 축복을 누리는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합심으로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지금 누려야 될 나라, 세상 나라 아닌 하나님 나라 축복 누리게 해주시옵소서. 언약의 말씀 붙잡고 새 절기와 하나님 나라 축복을 오늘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 나라 가운데 임할 하나님의 나라 축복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더 큰 계획을 붙잡고 남은 자요 순례자요 정복자로 부르신 축복을 오늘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오늘도 남여종의 물붓듯이 부으리라 약속하신 성령 충만 부으시고 오늘도 증인되어지는 축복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린 바울처럼 오늘도 바울 전도팀이 누렸던 망대가 우리 현장에 세워지는 시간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